아, 지구 환경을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린피스 환경감시선을 운전하는 김연식입니다. 저는 아, 그린피스의 환경감시선 세척 중에 하나인 arctic sunrise호를 타고 지금 태평양 한가운데 있습니다. 여기 쓰레기 섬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노을이 져서 상당히 아름다운데요. 가만히 내려다보면 어, 일 분마다 아, 그 또는, 또는 그보다 짧게 어, 쓰레기를 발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렇게 큰 쓰레기들을 발견하기도 하고, 또 이게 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어, 시간이 지나면서 분해됐어요. 이렇게 불에 갈라져서 이게 조각조각 나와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조각들이 얼마나 많은지, 또 눈에 보, 그, 또 바닷물을, 어, 샘플을 채취해서 이 안에, 어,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이크로 플라스틱들이 얼마나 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보트를 타고 이 쓰레기를 주스러 밖에 나갔다가 재밌는 걸 발견했습니다. 바로 이, 음, 통 두, 두 개인데요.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중국어니 일본어니 한국어니. 가만 봤더니 이렇게 오뚜기라고 써있죠. 우리 오뚜기에서 만든 마요네즈 통으로 보입니다. 어, 이게 한국에서 여기까지 흘러왔건 아니면 이곳을 지나가던 상선 같은 곳에서 버렸건, 어쨌든, 어, 태평양 한가운데 우리 한글이 써있는 제품들, 이 플라스틱이 쓰레기가 있는 걸로 봐서는 우리도 이렇게 태평양 쓰레기 섬과 무관하지 않다, 책임이 있고 우리 영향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플라스틱이 구제불능의 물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재활용할 수 있다고 하지만 재활용할 경우에는 어, 퀄리티가 확 낮아져서 이걸로 마-, 재활용 플라스틱으로 만들 수 있는 제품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음, 대부분 버려지는 현실이고, 어, 또 이걸 땅에 묻을 경우에는 그게 침출수가 나오면서 독성을, 음, 유발하고, 바다에 버려지면 이렇게 미세 플라스틱으로 전환해서 이게 물고기가 먹기도 하고, 그 물고기를 다, 다시 우리 사람들이 먹으면서 우리 식탁에 오르기도 합니다. 결국은 우리가 플라스틱 사용을 적게 하는 건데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가장, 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일회용 플라스틱을 적게 사용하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카콜라나 이런 오뚜기 이런 곳에서 한 번 쓰고 버리는 플라스틱을 적게 만들자. 가급적 이런 것들, 어, 유리병이나 캔으로 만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 사용하는 사람들도 이런 것들을 바다나, 어, 마구잡이로 버리지 말고 잘 분리수거를 해서, 어, 플라스틱을 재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막 높이고, 또 이런 것들을, 어, 적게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또 의식을 갖기를 바랍니다. 아, 여기 태평양 쓰레기섬, 음, 막상 와보니까 태평양은 아름답지만 바다는 상당히 심각합니다. 정말 일 분에 한 번꼴로, 어, 저희가 눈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물도 있고 플라스틱도 있고, 어, 좀 더, 어, 너무 먼 일이 아니라 우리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도, 어, 이런 플라스틱들을 줄이는데 아, 앞장섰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태평양 쓰레기 섬에서 김연식이었습니다.